그럼 다린이가 세팅하는 사이 제가 다린이 채널명을 드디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여기서 뭐해? 여기 내 방이지 놀이터가 아니라고. 뭐가 놀이터야? 여러분, 오늘 금요일이라서 우리 나린이 다린이가 일찍 끝났어요. 어머, 미안해. 그리고 집에 일찍 와서 할 거 없으니까 지금 빈둥빈둥.
그중 아니야.
<laughs> 나 다린이 뭐해? 얜 또 뭐가 바쁘지? 쉿, 쉿, 쉿. 몰래 들어가는 거야, 우리. 조용히 하라고. 그림 그리고 있네 또. 너 노란색 그거 하려고 그러는구나.
칠까봐 불안해.
내가 널 왜 쳐? 안 쳐. 오, 이 한 땀 한 땀 장인정신. 여러분, 이거 비밀인데요. 아니, 안 비밀인데요. 다린이가 개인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와! 알고 계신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시죠? 커뮤니티에 저희가 이제 공지를 했는데 이게 커뮤니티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노출이 많이 안 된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그래서 아시는 분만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오늘 처음 보실 텐데 우리 미대 오빠 다린이께서 지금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먹방 스톱모션을 만들거든요. 지금 다린이가 이미 두 개의 영상을 올렸어요. 초록색 먹방 그리고 파란색 먹방 스톱모션을 올렸는데 그래서 구독자가 벌써 2.97, 2970명. 우와! 벌써 3000명 다 돼가고 조회수도 괜찮거든요. 다린이가 평소에 되게 하고 싶어 했거든요. 유튜브 자기 채널. 되게 수준급인데? 아무튼 이게 취미이긴 하지만 우리 다린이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게 계속 하루 종일 그릴 순 없잖아요. 학교도 가야 되고 학원도 가야 되고 하니까 그 쉬는 시간을 쪼개서 그림을 그린 다음에 촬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편집하는데도 시간이 걸려요. 이 모든 과정을 오늘 조금 조금씩 이렇게 공개를 해도 돼, 다린아? 해도 돼? <laughs> 공개를 이제 영상에 담을 건데 저기요! 얼굴 너무 크게 나오잖아요, 나린아. 저 집중 입중 보세요.
응?
<laughs> 저 집중 입장 보세요.
엄마가 다 깨트려 놓잖아.
지금 저 조명 저거 뭐지? 저것도 제 건데 뺏어가가지고 아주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미대 오빠. 다리야, 너 공모전 같은 거 나가볼래?
무슨 공모전?
그 청소년 숏폼 대상 상금이 150만 원이더라고. <laughs> 어? 갑자기 솔깃해?
어, 할래.
<laughs> 뭐래?
나갈래.
총 상금이 3,790만 원인데 청소년부 일반부가 따로 있어.
응. 어. 주제가 뭐야?
주제는 올바른 에너지 사용 문화야.
아.
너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엄마 생각에는. 우리 나린이도 나가고, 그리고 토린이 여러분들도 청소년이니까 나가고. 다린이가 영상을 올렸을 때 다린이 영상 댓글에 그 유튜브 하는 토린이 분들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진짜 깜짝 놀랐는데 여러분들도 나가세요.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자세한 사항은 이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이거 확인하시고 공모전에 꼭 한번 나가보시길 바랍니다. 주제가 에너지 체험, 교육 컨텐츠 공모고 숏폼 넛지 디자인 에너지 교육 지도 교안 세 분야로 아주 아주 다양합니다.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넌 여기서 뭐해? 언제 일로 왔어?
엄마 이거 봐봐.
뭘 봐?
신상 나왔대 과자. 이거 봐봐.
응?
ABC, 콩말차, 꼬북치파, 아니, 부여 앨범, 빅스모 초콜릿.
응. 아, 이런 게 나왔다고? 알겠고요. 우리 나린이가 채널을 이렇게 다린이 하는 거 보고 나린이도 만들고 싶어 했는데 아이디어가 없어가지고 지금 없는 게 아니고 너무 많아서 그런가? 없어서 그런가? 없어서 못 만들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널 위해 생각해낸 게 있어.
뭐?
일단은 일상. 지난번에 엄마 말했잖아. 일상 어때? 아, 도리도리야. 너가 좋아하는 요리. 요리 조금 생각 있지?
응.
그리고 되게 좋은 게 생활 속의 ASMR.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완전히 꽂힌 건 없나 봐요. 그래서 엄마가 또 생각한 게 뭐냐면 그냥 이것저것 다 해보는 거야. 어차피 너네가 롱폼을 만들 수는 없잖아. 학교 다녀야 되고.
만들 수 있어.
와, 너무 힘들어. 진짜 너 이 대선배님께서 말해주는데 롱폼 10분 이상 영상은 있잖아. 너희가 학교 다니면서 하기 너무 힘든 거야. 그냥 숏폼으로 해서 쇼츠로 해서 짧게 만드는데 그냥 이것저것 다 해봐. 하다 보면 너의 그 재능 그리고 네가 좋아하는 게 뭔지 길이 생긴다니까? 그때그때 유행하는 거를 올려도 돼. 요즘에 포카포장이 좀 유행이니까 한번 찍어서 올려봐.
아니, 올리라고?
무조건 시작하는 거야. 그냥 망설이다 보면 준비하다 보면 안 돼.
아니, 나, 아니, 아니, 엄마!
그냥 시작하면 하게 돼.
엄마!
아니야 몰라 해.
엄마!
오, 우리 스톱모션 크리에이터님 식사하시네요.
왜 그걸 찍어?
<laughs> 자, 왜?
삐.
작업 어디까지 되셨어요?
나 그림 다 그렸어.
그림 다 그렸어? 이제 그럼 뭐 촬영만 하면 돼요?
응.
오, 여러분 지금 아까 전에 화냈는데 지금 깜깜해졌거든요. 이게 진짜 고된 작업이에요. 어때 겪어보니까? 힘들지?
응.
<laughs> 만만치 않지? 다린이 채널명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여러분. 채널 고정.
다인아, 토깽이네 광고 주는 거 어때?
광고?
어, 너 유튜브 채널 홍보.
아?
왜?
광고비 내라고?
응, 광고비 내고. 공짜로 해줄까?
응.
알았어, 공짜로 해줄게.
근데 이거 내 생각에는 이거 옐로우 먹방 그거 다 만든 다음에 바로 구독자 10,000명 축하 기념 그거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응. 응. 아, 진짜로?
어.
광고비 주시라니까요. <laughs> 자, 여러분 우리 나린이는 정해지는 대로 채널 만들어서 다시 찍을까? 나린이 또 나린이 편을? 오케이, 좋았어.
채널 조금 뽑아야 돼.
잘, 뭐라고? <laughs> 잘 구상하세요. 우리 완벽주의 나린이 씨는 아무거나 안 한대요. 자, 우리 다린이가 드디어 지금 촬영 준비가 완료가 됐나 봐요. 우와! <gasps> 뭐야?
이렇게 다린이가 준비를 해요. 열 조명까지 켜니까 완전 있어 보여. 다린이 있어 보여. 저도 다린이가 촬영하는 걸 자세히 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지금 얘가 촬영할 때는 제가 들어와서 말 걸면 다린이가 착해서 화를 내진 않지만 지금 흐름이 끊기면 안 된다면서 빨리 용건만 말해달라고 막 이러더라고요. 엄마 지금 뒤에서 조용히 구경해도 되지? 저거 봐. 저거 봐. <laughs> 초집중. 아, 그럼 다린이가 세팅하는 사이 제가 다린이 채널명을 드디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노트북, 그리고 괄호 열고 한국말로 노트. 아무튼 그렇게 검색하시면 나와요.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초점이 왜 안 맞지?
다린이 진짜 엄청 고생하거든요. 지금 초점이 안 맞는다고 저에게 SOS를. <laughs> 이렇게 뒤에서 조용히 해야지. 우리 다린이 집중해야 되는데 하나하나 지금 한 땀 한 땀 적고 이렇게 하고 또 찍고 찍고 사진 한 장 한 장 다 찍어요 지금. 고생이 많네 아주. 자, 이제 우리 다린이 편집 들어갑니다.
편집 아니야, 아직.
그러면 뭔데? 정리하는 거야, 파일? 아, 찍은 파일 정리해서 그 다음에 또 편집?
자, 한 번만 대충 보자. 이거는 지금 촬영을 끊는 게 아니고 지금 확인하는 건데, 이거 봐봐.
아, 중간중간 한 번씩 확인해 주는구나. 잘 됐나. 아, 이게 이제 첫 번째 탕후루 다 먹은, 아, 그 씬 완성된 거야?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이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저는 캡컷 써요.
아, 캡컷으로 편집.
캡컷.
그리고, 아, 이거 되게 궁금하셨더라.
뭐?
효과음 어떻게 하냐고.
효과하면 제가 진짜 하나하나 직접 다 따가지고
원래 있었던 효과음은 괜찮으면 쓰는데 마음에 안 들면 자기가 녹음을 하더라고요. 실제로 먹으면서. 완전 완벽주의야. 내가 볼 땐 괜찮은데 자기는 안 된대. <laughs> 지금 24장밖에 못 찍었어요. 겨우 탕후루 하나 먹는 거. 5분까지는 아니지만.
500장도 찍을 수도 있어.
500장 찍어야 돼? 지금 이렇게 이제 다린이가 만든 영상은 다린이 채널에 요 옐로우 먹방 오셔가지고 진짜 퀄리티가 만으로 11살인데 이 친구 나이에 만든 거 치고 굉장히 제 개인적으로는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와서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자, 보자.
뭘 봐. 안 돼요. 이거는 그때 공개해야 돼요.
소리. 아니, 엄마, 사운드만.
아, 사운드.
자. 이거 제가 직접 추출한 거예요, 이거는.
다린이가 녹음한 거예요.
이거는 제가 녹음한 거예요.
자, 광고주님 어떻게 해요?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들어?
홍보해드리는 거? 저 광고비.
마음에 들어? 광고비.
<laughs> 그럼 다린이 다음 컷 촬영하기 전에 그 유튜브 꿈나무들이 있잖아.
응.
다린이처럼 토린이 여러분들한테 힘을 좀 줘봐.
유튜브를 잘 하는 방법인데 이게 머릿속에 생각하고 생각하고 꼭 해야겠다 하지만 안 하는 사람이 90%는 되고 그 중에 딱 한 사람은 10%밖에 안 된대요.
진짜로 실천하는 사람은 1%밖에 안 돼.
거기서 약간 중간에 갈 때쯤에 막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약간 하기 싫고 지루하고. 근데 이거를 다 이겨내고 이 유튜브를 계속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게 떡상을 하게 될 겁니다.
너 엄마가 말한 거 다 마음에 다 그러니까 기억하고 있었어? 엄마가 조언해준 거?
대박.
아, 그리고 유튜브는 아, 이거 완전 못 만들었네 이러면서 악플을 달아도 끝까지 그걸 버텨내시고 해야 큰 유튜버가 됩니다.
유튜버 대선배님께서 해주신 말씀이지. 그분은 이름은 뭐야?
그분의 이름은 토선생님.
도선생님. <laughs> 여러분, 그리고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시작하세요. 시작을 안 하고 준비만 하잖아요. 계속 시작 못해. 다린처럼 그냥 하세요. 얘도 갑자기 오더니 만든다고 막 이래서 만든 거거든요. 하고 싶다고. 그럼 토린 여러분 파이팅!
파이팅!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지막 채널 홍보.
노트 꼭 구독 좋아요 꼭꼭.
노트북 아니에요?
한국어로 노트야.
<laughs>
꼭꼭.